예수님을 잘 믿다가 그 믿음의 길에서 떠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잠정적으로 떠난 것일까요? 아니면 영원히 떠난 것일까요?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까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옆에서 자기도 같은 십자가형을 받고 죽는 순간에 구원을 허락받은 오른편 강도처럼 인생의 어느 순간에 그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올지는 우리는 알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거기는 인간의 영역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죽음을 맞이하는 모든 사람들의 임종이 성경에 기록되어 낱낱이 알려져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은 사람이 구원을 받았느냐 못 받았느냐를 가지고 토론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 아니라 아직 생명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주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는 데오빌로라고 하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이 사람은 여기서 오늘 처음 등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누가복음 1장에서 보면 누가복음의 저자인 의사 누가가 누가복음을 데오빌로에게 보낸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인 사도행전 역시 수신자가 데오빌로입니다. 달라진 것이 있다면 누가복음에서는 데오빌로 각하라고 부르고 있는데 사도행전에서는 데오빌로 형제여라는 말의 줄임말인 데오빌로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누가가 쓴 책입니다. 누가복음을 먼저 썼고 사도행전을 나중에 썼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책에서는 세상에서 가지고 있는 직함인 각하를 붙이고 있는 반면에 두 번째 책에서는 각하를 떼버리고 데오빌로여라고 부른다는 것은 두 사람 사이가 멀어진 것이 아니라 가까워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호칭 하나만으로도 두 사람 사이가 믿음 안에서 가까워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데오빌로라고 하는 인물은 각하라는 호칭이 붙은 것으로 보아서 로마의 고급 관리 중에 한 사람이었거나 상당히 높은 신분의 로마 귀족이었다는 것이 확실합니다. 당시에는 로마 관리 중이나 백부장 중에서 또는 루디아 같은 부잣집 여인 중에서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 하면 초신자라고 부릅니다. 이제 막 복음에 대해서 듣고 은혜를 받고 믿음의 길을 가기 시작한 사람들이 초신자입니다. 초신자들은 감당할 수 있는 말이 있고 감당할 수 없는 말이 있습니다. 로마서 14장 2절에서도 말씀하시는 것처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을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초신자인 데오빌로 각하는 아직 형제라고 부르면 기분 나빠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서는 세상의 직함인 각하를 붙여서 편지를 보내고 있는 것이고, 사도행전에서는 형제라고 불러도 발끈하지 않을 만큼 믿음이 성장해 있는 것입니다. 시간의 흐름 속에서 자연스럽게 교회 안에 코이노니아 속으로 들어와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들 중에도 아직 성도님, 집사님 이렇게 부르면 어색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색해도 자주 듣다 보면 나를 부르는 이 호칭이 얼마나 좋은 호칭인가를 성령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은 VIP 초청주일을 준비하고 있는 포항믿음교회 성도들에게 데오빌로 이야기에 앞서서 먼저 한 사람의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데마입니다. 골로새서를 읽어보면 바울이 자기의 생애의 마지막까지 내 곁에서 수고한 사람들의 이름을 언급합니다. 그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을 받은 자 의원 누가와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여기에 데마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초대교회 한 문서에도 보면 이런 글이 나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로마의 거리를 걷고 있던 바울의 오른편에는 누가가 있었고 그의 왼편에는 데마가 함께 걷고 있었다. 의사였고 전도자였던 누가가 바울의 오른편에 서 있었다면 로마의 복음화를 위해 헌신했던 바울의 왼편에는 데마가 서 있었습니다. 이처럼 바울 가까이에는 누가만큼이나 바울의 생각을 알고 바울의 비전에 함께하면서 헌신했던 데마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데마에게 어떤 사건이 일어납니다. 디모데후서 4장 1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단순히 데마가 바울을 떠난 것이라면 거기에 대해서 성경에 특별히 언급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이란 만날 수도 있고 헤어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이 이 데마의 떠남에 대해서 문제를 삼는 중요한 이유는 데마가 바울을 떠난 그 시기와 동기 때문입니다. 디모데후서는 바울의 마지막 편지입니다. 바울은 자기 생애의 마지막이 가까워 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 생애에서 지독히 어려운 고난과 고통을 감당하면서 로마에서 마지막 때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이 편지를 기록할 때쯤은 로마 감옥에 있었거나 아니면 로마 감옥에서 나와서 민간에서 잠시 쉬고 있을 때였습니다. 이제는 늙고 힘이 없는 바울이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복음을 향한 열정을 로마 땅에 쏟아붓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관제와 같이 벌써 부음이 되고 나의 떠날 기약이 가까워 왔다. 떠날 기약이라는 것은 로마를 떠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떠날 기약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바울은 온 힘을 다하여 자기의 모든 건강과 지식과 지혜와 힘과 열정을 로마 땅에 쏟아붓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이때 데마가 바울을 버리고 떠났느냐는 것입니다. 데마는 세상을 사랑하여 바울을 떠나갔습니다. 세상을 사랑한 것이 무엇이 그렇게 큰 잘못입니까? 성경을 처음 읽는 사람들은 이 부분을 해석하면서 열의 아홉은 데마가 믿음을 버린 것이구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고대 문헌들을 살펴보면 데마가 예수님을 믿는 것을 포기했다라고 단정 지을 수 없는 사실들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데마는 데살로니가에 가서도 계속 신앙생활을 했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사도 바울 당시 제일 유명한 기독교 도시 중에 하나가 데살로니가였습니다. 데살로니가는 사도 바울이 가장 짧게 머물면서 전도를 했지만 가장 효과적으로 결과를 얻어낸 곳입니다. 데살로니가 1장을 읽어보면 바울은 데살로니가에서 불과 6개월 정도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이 기간 동안 데살로니가라는 도시에 폭발적인 열매가 나타났습니다. 바울은 그 뒤에 신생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 편지를 쓰면서 이 교회가 어떻게 역사하고 있는지를 이렇게 칭찬합니다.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져 있다.
그렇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1세기 기독교 문헌에 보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습니다. 로마의 박해를 피해서 특별히 데살로니가 교회로 옮긴 성도들이 많았습니다. 로마를 중심으로 워낙 기독교 박해가 심했기 때문에 잠시 로마를 떠난 것입니다. 그렇다면 데마가 세상을 사랑하여 바울을 떠나갔다, 데살로니가로 갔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를 두고 있는 것입니까? 그는 헌신적인 신앙을 가지고 믿음 안에서 열심히 충성하다가 편안한 신앙생활의 자리로 옮긴 것입니다. 로마에 머물러 믿음을 지키자면 특별히 사도 바울 옆에서 그와 함께 발을 맞추어 헌신을 하자니 극심한 박해가 너무나도 힘들었던 것입니다. 데마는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박해가 심해지고 길어지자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하면서 예수를 믿어야 하는 거야? 라는 회의가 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혹시 이런 생각이 살짝 들지는 않습니까? 아, 또 VIP 초청주일이 다가오는구나. 나에게 VIP 좀 작성해서 내라고 하지 않으면 포항믿음교회는 얼마나 다니기 편할까? 포항믿음교회는 다 좋은데 VIP 초청주일만 없다면 얼마나 편할까? 이런 생각을 살짝 하지는 않으십니까? 그리하여 로마에서 데살로니가로 이사를 가는 행렬 속에 데마의 얼굴이 끼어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땀을 흘려 주를 섬기던 헌신의 신앙에서 방관적 신앙으로의 이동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애쓰며 노력했던 나의 모습을 버리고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하겠다고 나선 데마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은 다른 이유에서 로마를 떠나서 데살로니가로 이사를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데마는 아니었습니다. 이미 그는 사도 바울의 최측근으로서 사도 바울의 한 팔 역할을 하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옆에서 일을 같이 하던 누가는 끝까지 그 믿음의 길을 가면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이라고 하는 세계 인류 역사의 어마어마한 보석과 같은 책을 남겼습니다. 그런데 데마는 세상을 사랑하여 편안하게 대형교회인 데살로니가 교회의 교인으로서 어디 가서 집사란 소리도 하지 않고 조용히 신앙생활하는 것을 선택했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으면서 가장 흔하게 빠지는 오류 중에 하나는 예수를 부담 없이 믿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을 드러내기 꺼려하고 스트레스 받는 것도 싫고 부담스러운 일이다 싶으면 그 교회에서 발을 빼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해서는 도저히 믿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예수 믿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참된 믿음은 부담을 지는 자에게만 가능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참 역설적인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너희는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말씀을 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다 오라고 하셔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예수님의 멍에를 턱하니 메워놓는 것입니다. 상식적으로 이게 무슨 편안한 삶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멍에는 놓으면 무겁고 걸머 매면 쉬워진다는 것입니다. 사명의 멍에는 싫어서 무겁다고 도망을 치면 내 인생이 점점 어려워지고 예수님의 멍에를 내가 작심하고 결단하고 매기 시작하면 쉬워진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고 주를 쫓으면 삶이 가벼워집니다. 주의 일을 하고 하느라고 바쁘고 힘들면 내 개인의 일을 하나님께서 풀어주기 시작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영혼 구원 때문에 눈물 흘리고 우는 시간이 많으면 내 개인사 때문에 우는 일이 적어지게 하신다는 놀라운 역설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험을 해봐야 진정으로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이런 놀라운 비밀을 경험하지 않으면 데마처럼 발을 빼고 싶은 마음을 이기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직장에서, 가정에서, 학업에서 어려운 문제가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작정하고 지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멍에를 매시기를 바랍니다. 결코 주님은 여러분을 망하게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멍에는 같이 예수님과 함께 매는 것입니다. 내가 앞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가실 때 예수님 발에 맞춰서 보조만 맞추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쉬운 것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로마의 심한 박해가 일어났을 때 가장 먼저 떨어져 나갈 사람이 누구일 것 같습니까? 데오빌로 각하입니다. 백부장들입니다. 이제 막 믿기 시작한 로마의 고위 관리의 귀부인들이 가장 먼저 떨어져 나갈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믿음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로마 정부로부터 월급을 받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하루아침에 직장을 잃게 될 것이고 권력에서 떨어져 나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데오빌로 각하는 믿음을 끝까지 지키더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의 서신을 받을 때에는 감히 나를 형제라고 불러 라고 기분 나빠할 사람이었지만, 그럴 만한 초신자였지만 누가복음을 읽고 있는 동안 그의 믿음은 성장했습니다. 누가 하신 일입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은 예수님이 자기 곁에 오셨는데도 못 알아보지 않았습니까? 어쩌면 그렇게도 눈썰미도 없고 어쩌면 그렇게 둔하고 답답한지, 오죽하면 예수님께서 그들을 책망하여 미련하고 선지자들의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듬 있는 자들이여 라고 꾸짖으셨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꾸짖고 돌아서 가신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성경 말씀을 풀어주셨습니다. 그럴 때 그들의 눈이 열려서 예수님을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의 하신 말씀이 생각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이해가 안 되고 안 믿어져도 열심히 읽어두어야 합니다. 그래야 성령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기 시작할 때 예수님의 말씀, 들었던 그 말씀이, 읽어두었던 그 말씀이 새록새록 하나하나 생각이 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어두지 않으면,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들어두지 않으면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역사하셔도 생각날 말씀이 없지 않겠습니까? 원수마귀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가 안 되니까 재미없어서 읽지 않게 유혹을 합니다. 그러나 이해가 안 돼도 재미가 없어도 우리는 성경 말씀을 읽어두어야 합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내 속에서 그 말씀이 깨달아질 수 있도록 미리미리 부지런히 읽어두어야 합니다.
인류 최초로 원수 마귀에게 속아 넘어간 사람은 아담과 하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어떤 명령을 가장 먼저 내리셨습니까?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것이 첫 번째 명령이 아니었습니다. 아켈, 아켈, 먹어라, 먹어라. 너의 임의대로 먹고 싶은 것을 다 먹어라가 하나님의 첫 번째 명령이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이것은 두 번째 명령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곧 5월이기 때문에 어린이날, 어버이날이 다가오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큰 사안 뷔페집에 여러분의 손주, 손녀를 데리고 갔습니다. 데리고 가서 여기 1번 홀부터 점점 더 비싸지는 3번, 4번, 5번 홀까지 할머니가 다 계산해 놨다. 너희들 마음껏 먹어라. 대신 저기 중앙에 있는 술은 안 된다 라고 말을 했다면 그것은 할머니 할아버지가 손주 손녀들을 사랑하고 보호하고 지키는 것입니까? 아니면 골탕을 먹이고 시험에 들게 하는 것입니까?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원수 마귀는 첫 번째 명령을 싹 지워버리고 두 번째 명령이 첫 번째 명령인 것처럼 우리로 하여금 오해하게 만듭니다. 말씀이, 첫 번째 말씀이 우리 머릿속에서 싹 지워져 버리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유혹입니까? 명령을 오해하고 명령으로 하여금 불만을 갖게 만듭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하여 시시비비 따지기 시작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께 죄를 만들게 하는 역사가 말씀을 잊어버리는 역사에서부터 시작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성과 지혜가 필요하지만 세상의 이성과 세상의 지혜로는 원수 마귀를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아담은 하나님께서 창조한 모든 동물들의 이름을 지어줄 수 있을 만큼 총명한 인류였습니다. 그런데 그 뛰어난 머리를 가지고도 한순간에 넘어갔습니다. 말씀이 잊어버려지자 한순간에 넘어갔습니다. 이것이 인류의 현실입니다. 우리는 악한 영의 권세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 속에 담아진 말씀이 생각나야 합니다. 그 말씀이 잊어버려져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혼자 두지 않으시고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4절 5절 말씀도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4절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와 함께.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그리고 다시 살아나심, 이 모든 것은 사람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직접 그 현장에서 겪었지만 그 뜻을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은 믿어야만 하는 것인데 믿음이란 성령께서 열어주시지 않으면 내 속에서 열리지가 않는 것입니다. 이때까지 제자들은 성령을 경험한 적이 없었습니다. 보혜사이시며 위로자이시며 내 옆에 항상 계시며 내 속에서 나와 동행하는 자, 그 성령님이 어떤 모양인지, 어떤 능력을 가지셨는지, 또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시는지, 어떻게 나에게 역사하시는지 제자들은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유일하게 한 가지 잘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말씀대로 기다렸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하시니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하시니 기다렸습니다. 바로 이것이 제자들이 유일하게 엄청나게 잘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거 못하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거 하시기 어려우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 글을 읽는 데오빌로는 먼저 쓴 책 누가복음을 읽으면서 믿음에 대하여 눈이 조금 열리기 시작한 초신자였습니다. 초신자였지만 누가복음을 읽었습니다. 다 이해되지 않았지만 답답한 부분도 많고 자기 상식과 어긋나는 부분도 있었지만 무슨 소리인지 어려운 부분도 있었지만 끝까지 읽었습니다. 읽었더니, 읽으라 해서 읽는 순종을 했더니 이제는 사도행전을 읽을 수 있는 성도로 성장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 가장 먼저 사도행전을 읽는 영광스러운 수신자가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로마의 고위 관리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을 향한 무서운 핍박과 박해가 몰려왔지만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성도로 살아낸 것입니다.
포항믿음교회는 이제 사도행전의 성령의 역사를 직접 체험할 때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난 코로나19 3년 기간에 계속해서 포항믿음교회 성도들에게 성경 말씀을 읽게 하셨습니다. 어려워도 읽었고 힘들어도 끝까지 읽었습니다. 그렇게 계속 성경 말씀을 읽었기에 이제 성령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면 내 속에 담아두었던 그 성경 말씀의 뜻이 이제는 깨달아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배의 자리에서 기도의 자리를 떠나지 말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내주실 성령님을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기다리실 수 없겠습니까? 우리는 성령 받지 않고 자기 의로움으로 충성할 수 없습니다. 자기 자랑으로 교회 일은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직분과 체면 때문에 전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과 함께 거룩한 역사를 포항믿음교회 성도들은 시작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제 5월에 있을 VIP 초청주일을 위한 그 잔치가 VIP들을 위한 잔치이면서 동시에 포항믿음교회 각 성도들이 성령님을 체험하는 오순절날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빈부 귀천을 막론하고 듣고 믿어서 구원받을 수 있도록 생명의 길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VIP 초청 주일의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기도를 하고 계획을 세우고 순종을 할 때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우리도 모르는 우리의 죄가 깨달아져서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모르는 우리의 달란트를 찾아서 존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일을 시키실 때는 분명히 우리 앞에 축복과 기회를 동시에 주시는 것을 깨달아 주의 일을 하는 포항믿음교회 성도들은 이 축복과 이 기회를 놓치지 않는 지혜로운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